자, 형들, 이제 리플 재판 관련 일정이 3일 정도로 다가왔다. 자, 형들, 호구들의 소통이다. 자, 형들, 우리 전체 구독자 형들 한번 생각해보자. 5월 21일 날, 원래 4월에 있은 전화로 참여한 재판이 이번 미국 시간 5월 21일 날 이제 3일 정도 남았어. 4월에는 이제 200명이었지만 이번에는 4,000명으로 늘렸다고 해. 4월에 전 재판, 4월 재판 전 리플이 이제 3배 정도 뛰었다는데 이번에도 그렇게 될까? 그렇게 된다. 1번 아니다. 가격에는 큰 변동은 없을 것이다. 2번 형들
변동 없으면 2번 눌리라.
3번.
2번 댓글.
이것 또한 역시나 페이크성이다. 가격은 하락한다. 3번. 자, 다시 형들 흑수 한번 다시 할게. 1번 오른다. 2번 그대로다. 3번 떨어진다. 형들의 소중한 댓글, 인간 지표를 한번 보자.
리플 코인은 아주 재밌는 코인이야.